남향이죠. 자, 빅사이즈 안산입니다. 가성비 갑이라고 할 수 있어요. 자, 햇살 밝은 정남향 구조로 하루 종일 눈부신 집입니다. 안산 상록구에 위치되어 있고요. 자, 한대 앞역과 상록수역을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. 거실이며 안방이며 서브룸까지 모두 모두 넉넉하게 잘 나와 있습니다. 안방에는 예쁜 드레스룸도 선사하고 있어요. 여기 현장은 옥상도 이용할 수 있습니다. 교통, 상권, 학군 모두 균형 잡힌 입지가 상당히 장점이 많은 안산의 일동입니다. 아주 화려한 인테리어는 아니지만 사이즈로 승부하는 집입니다. 주거 만족도 100%인 현장이에요. 빠른 문의 주세요. 집판다에 문의하시면 됩니다. 제가 직접 안내.